진남문 도착. <laughs> 와, 의외로 사람이 많네. 안녕. <laughs> 드디어 만났군.
고생했어, 야. 너 제정신이냐?
왜? 그대 어디로 가는가? 받았습니다.
정훈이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 이렇게 다들 올린 거 보니까.
드디어 다 만났다. 그럼 여기서 저기로 건너 올라가는, 걸로 올라가는 거지? 저수지까지.
그 저수지 그 뭐야 이거 뚝 따라서 이제 가는 거야 여기는.
아, 거기 맞네. 그럼 거기 시작이. 드디어 출발인가?
요거.
어이, 스탬프 여기 있다. 오, 이거 그림 봐.
안 내려오는데? 아, 저거구나.
바깥에 젖었어.
아, 이게 유 써 있는 거야.
아, 그게 유라고 나오는구나. 난 그러면 거꾸로 쳤다. 무슨 표시야?
산.
아, 산이 내 건 산이 거꾸로 나왔어.
산하고.
괜찮아, 잘 나오네.
오, 여기 영광의 네 개를 찍어. 오, 씨, 거의 절반이 치워지는 느낌?
보이는가? 보이는가?
너는 비우지 못한 개야.
안 비우고 싶어.
돌아본 다음에 바로 뉘우치고 있어.
돌아본 다음에 <laughs> 비우진 못했어.
비우지 못해.
아니, 여기 하나, 둘,
놀아야 돼?
야, 카메라보다 더 부담스러운데?
출발! 제발 출발!
출발, 출발!
제발.
가자, 이제 좀. <laughs>
근데 여기다는 차를 못 세우나?
10시 23분 화교정 공소로 드디어 출발하고 있습니다.
안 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여기 좀 눈치 보여가지고.
아, 따 힘들다. 상구간 입구네.
일로 가는 거 맞지? 바꿨지? 벌써 내가 왜 이 길을 가야 한다고 했을까? 벌써 그러는 거야?
빨리 가지.
여기가 지그재그네 진짜.
위로 너무 높다. 아까 저 초입보다.
아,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잎이 없고 막 그래야지.
이 방향으로 좀 걸려.
드디어 찾았다. 아, 이게 쌀바위나 보다.
야, 뉘우쳐야 돼.
뉘우쳐, 뉘우쳐.
아, 이게 쌀처럼 생겼네.
뉘우치라고.
뉘우쳐.
나는 왜 이렇게 맨날 못 찍는 걸까?
쌀바위.
쌀바위와 함께.
쌀을 훔쳐가다가 먹다가 잘, 그래. 나 얼굴이 까맣게 보이는 건 알지?
응.
야, 앵커피 만들라고 이걸 가져왔잖아, 편의점에서.
야, 그 무거운 거. 아.
야, 컵은 있냐?
대박이다.
야, 씨, 가방이 왜 무겁나 했네.
어? 이거?
와, 대박인데?
컵 주세요. 나 컵 두 개 있긴 한데.
아, 컵 없이 먹어도 돼.
대박. 아이스박스를 가져오다니.
대박이다, 야. 야, 예전에 재석이가 이것까지 싸는 걸 놀랬는데 너네는 되게 많이 싸고 다니는데.
커피 안 먹은다며, 여보.
여기 안 넣어? 아, 이것도 여기다 넣어?
이게 남네? 없는데? 이게 다 먹어, 그럼.
아, 그러면 이거 얼음, 아, 여기다, 이거
<laughs> 다 먹어.
하나만 먹어, 그냥.
저을걸?
까, 하나만 까.
오, 맛있다.
커피 타임.
Thank you.
아.
맛있나요?
정훈아, 머리를 조금 이렇게 숙여봐.
뉘우치.
저 멀리.
뉘우치고 있어.
<laughs> 뭘 잘못했니? <laughs> 자, 빨리 뉘우쳐. <laughs> 잘못했지? 잘못했네. 많이 잘못했네. 많이 잘못했어. <laughs> 오른쪽. 빨리, 빨리 뉘우쳐. <laughs> 극락정?
시원하다.
마지막 네 번째는 꼭 똑바로 찍으리라.
벌써 3분의 1도 못 왔네.
여부제. 응?
그딴 거 할래.
3분의 1도 못 왔어?
응.
길을 다 잘 만들어 놨어. 여기 막 돌도 쌓아놓고. 여기 예쁘지? 저쪽에. 나무색이 새까매갖고 이쁘네.
선글라스를 끼면 진정한 나무색이 안
아, 그렇구나. 선글라스 꼈음. <laughs> 여부제 도착. 난 왜 이렇게 잘 안 나오는 걸까? 처음으로 똑바로 찍었는데 이게 뭐야? <laughs>
너를 수건 못 받는 거 아니냐?
와, 이거 되게 되게 신기하다, 이거.
뭐 이거 다 찍으면.
나중에 좀 사가야겠는데, 이거 진짜. 내일 양장려나?
아, 그래, 맞아. 내일 하면 되겠네. 여기 저 가실성당 보러 와갖고.
내일 가면서 좀 사가자. 야, 이거 커피 중에 약간 꽃향기 나는 커피 있잖아. 왜 트로피칼 뭐 이런 건가? 그 커피 향 나는데 싶은데.
아, 이거 바나나 맛 그거야?
응.
아, 어저께 그거 알려준 거?
응.
혹시 뭐 하는 거야?
저 찍잖아. 저와 또랑 논또랑. 여기 물고기도 되게 많다.
어? 진짜?
쬐끄만 치어들도 많이 있더라고, 어제 보는데.
미꾸라지 아니야, 미꾸라지?
아니야, 치어들이 되게 많이 다녀.
오! 딱 찍자마자 개구리가 날 노려보고 있어. 대박.
아니.
비 오는 길을 건너뛰었네.
<laughs> 비 오는 걸 건너뛰었네.
건너뛰어갖고 내가 제대로 뉘우치지 못.
좋구나. 괜찮네, 이거. 야. 경이김밥, 시우. 웃겨. 재밌다. 어! 코끼리! 이거 돼지! 너무 웃기다. 드디어 동명 성당 도착했습니다. 아, 저기가 쉼터야? 오, 좋네.
이거 먹어도 되겠다.
오, 저기 편하다. 근데 물이 없잖아. 저를 가져와야 되잖아. 화장실, 현위치. 아, 3코스를 딱 마무리했습니다. 현위치. 와, 이거 뭐야? 호스테이션 뭐야? 어, 뭐지? 뭐가 뭐 이렇게 많이 써놨네. 좋다.
층이 있는
아, 네. 와, 좋다. 주방도 있어. 컨닝하는 <laughs>
응? 새우볶음밥 뭐 이런 것들?
옆쪽 길로. 와, 이 길 이쁘다. 이 길 진짜 이쁜 것 같아. 와, 너무 이뻐. 다 예뻐, 양쪽이. 야, 밥 먹었더니 잘 가는 지형. 이쪽으로 가도 되고 저쪽으로 가도 되고. 어우, 시원해. 하늘 너무 예쁘다. 대박.
동영상이잖아.
뭐지? 지금 약간 위기가 왔나? 대박. 와, 시원하겠다.
원해? 진정 원해?
잠시 쉬어서 가자.
뭐야, 스탬프 이거 왜 있어? 이거 뭔데?
저기 뭐가 있나 봐.
다리도 낫지를 않고
다리를 더
뭐야?
우야고 몸 나오면 산보 가고 싶다.
몸 나오면 산보 가고 싶다.
산보? 산 뽀개고 싶다 난 이런 건 줄 알았어.
우야고.
대구잖아, 대구.
그러니까 이게 대구라서 그런지 대구 경주 이쪽이라서 그런지 그러니까 되게 귀엽더라고.
들어와.
처음으로 제대로 찍었다.
언니야. 들어갈 수 있어? 뭐라고?
어.
가자, 투덜투덜거려. 못 가.
<laughs> 너무 쉽게 가는데? <laughs> 흔들리네. 야, 그거를 의지하면 안 돼. 미끄러져, 오히려. 이쪽. 괜찮지, 이제? 한티 가는 길 청산농원 쉼터. 용서가 안 됩니까? 어떻게, 용서가 좀 됩니까, 안 됩니까?
일단은 팔각정 가봐야 결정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용서가 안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딱 봐도.
하는 거 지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상태로서는 용서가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일단 용서 안 되고. 이분은 용서가 아니라 좌절했습니까? <laughs> 저기다.
먹다가 이렇게 하면.
이거 뭐야? 오, 조심해야겠다. 우와! 이거 어떻게 건너? 대박! 자기 같이 가! 내가 먼저 갈게, 여보. 내가 먼저 갈게.
빨리 가. 여보 밟아.
그냥 오면 되겠다. 어.
못 갈 뻔했네. 아,
왜?
신발 타서 튈 뻔했네. 저거 신발 안 입었어?
이 카페 되게 예쁘다. 근데 팥빙수 먹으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그치.
지난번까지 배달 중.
형은 일로 가라고 돼.
하는 거야.
시작.
이건 뭐야?
<laughs> 이거 뭐 어떻게 하던데?
됐어.
뭔지 모르겠어.
야, 뭔지 모르겠다면 이런 거 시키지 마. <laughs> 이렇게 먹어.
고다이브.
Until you're feeling like it's up again. Feel the sunlight on your skin. Keep your heartbeat beat.
단풍이다. 되게 어두워졌어. 멀리 나오니? 빨리 찍어. 고지가 보인다. 600m 남았습니다.
오예!
<laughs> 그렇구나. 드디어 다 왔습니다. 와, 진남문이다. 아, 와, 씨. 왔는데 스탬프가 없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아씨, 힘들다. 와. 자, 가. 성공. 성공. 현위치. 진남문. 오케이.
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안 아니에요.
다음은 14동문을 위하여.
합격했잖아.
야, 씨, 이 정도 죽인다. 아, 이게 자판기구나. 이거.
찍는다.
어떡하지? 너무, 너무 민망한데 이건?
하나, 둘.
아, 여기 집인데.
두 병? 두 병. 살게. 안녕하세요.
네. 몇 개 드릴까요?
또 으깨 살 거야?
그냥
이쁜 척.
어떻게 이쁜 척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쁜 척. 이쁜 척. 이쁜 척을 잘못하네.
이쁜 척을 해본 적이 없어.
원래 예뻐.